시다. 예. 커플 좋습니다. 안 돼, 녹차야. 구슬이나 먹어라.
에,
왼쪽에 하나 있어, 구슬.
아, 그거는 아까 너 먹으라고 깔아둔 거.
나?
아, 혹시라도.
아, 오케이. 너 근데 안 먹으면 사라지잖아.
아, 어차피 근데 마지막에 먹으면 돼. 내가 먹으면 돼. 신경 쓰지 마.
하나 먹어줌. 어, 안 먹었. 외부 네 줄. 컷.
주황색 구슬 퍼져서. 안녕. 잠깐 갔다 온 사이에 녹차 딸피 됐었네. <laughs>
<laughs> 레이드가 근데,
아, 근접해서 싸워야 돼서 아프.
어, 맞아. 그게 은근히 아프더라고. 어, 회오리 감자.
간지럽습니다, 님들아. 다 맞아도 됩니다.
예, 뭐가 간질간질합니까?
예.
아, 어디가, 어, 나이스. 종말의 날 맞았네.
나 근데 계란 안 먹어도 되는데? 저 형이 먹으면 내가 피, 피가 다 차는데?
<laughs> 저밭이 없어서 그런 건가?
나 저밭 있어.
아, 있어? 근데 왜 피가 그렇게 많이 차지?
상대적으로 저 형이 많이 맞으니까 그만큼 많이 먹은 것 같아.
응. 어우, 좀 물려, 어, 미치겠다. 어,
갑자기 안 받았나?
아, 뭐, 내부가 죽은 줄 알았더니 외부가 죽었네.
아, 저 형도 뭐 하나 세게 맞은 것 같은데? 그거 방금 맞았나 봐. 어? 나아졌나?
어서 오십시오. 기다려 보십시오. 네, 계란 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 드십시오. 좀 이따. 예, 예, 다른 놈도 풀핍니다. <laughs> 예, 들어갈 때 각성기 꽂아드리겠습니다. 풀 서비스.
어이, 실드 빵빵하구만. 다운.
키보드를 바꾸십시오. 큰 걸로.
어이씨. 응애. 아이, 어디 갔냐?
아니야. 도화가는 알이 진짜 빨리 차가지고 빨리빨리 빼줘야 돼.
무력.
은근히 불편해.
마술했다. 타겟 어디야?
하게 세시는 것 같은데?
어. 그래서 좀 더 맞을 걸 그랬나? 끝 맞아드리게.
아, 그런 방법이.
어, 마포갈비.
여섯 시 세 개.
맞아. 몽기. 서른 줄 남았네. 잡았어, 잡았어, 일단. 네. 잡고 나오시면 돼요. 저희 방금 리셋해가지고. 에스더 안에서 써도 돼요. 안에 각성 있어서 잠복 좀 다 지워버려야겠다. 외부 열 줄.
네.